안녕하세요. 아, 혹시 그 중국 관련 서류 때문에 골치 아팠던 경험 있으신 분들 좀 계실 것 같아요.
네, 꽤 있죠.
오늘 바로 그 중국 현지 행정 절차, 이걸 대행해주는 서비스에 대한 자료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. 특히 한국에 계시면서 중국 서류 처리가 필요할 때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려고요.
네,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자료는 중국 장춘에 있는 장춘 황관기업 여행정보 컨설팅 공사 하고 또 한국의 더 플러스 투어라는 곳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인데요. 구체적으로 어떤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지, 그리고 그게 왜 필요한지, 또 특징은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결국 이 정보들이 중국 행정 절차의 그 복잡함 있잖아요. 그걸 해결하는 데 진짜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알아보는 게 저희 목표죠.
네네, 바로 시작해보죠. 이 업체가 20년 넘게 중국 장춘에서 활동했다. 이 점을 되게 강조하던데요. 서비스 목록 보니까 정말 많아요. 근데 가장 눈에 띄는 것 중 하나가 그 호구부 정리인데 당일 재발급까지 가능하다고 쓰여 있네요. 이게 쉽지 않을 텐데요.
그렇죠. 중국의 호구부는 이게 단순 거주 증명서가 아니거든요. 개인의 거의 모든 사회복지 혜택이랑 다 연결된 아주 중요하고 복잡한 신분 증명 시스템입니다. 절차가 워낙 까다로워서 당일 재발급은 진짜 현지 사정에 밝고 경험 없으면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 해요.
아, 그렇군요.
이런 서비스를 딱 내세운다는 건 그만큼 전문성이나 뭐 현지 네트워크에 자신 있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.
아하, 호구부 시스템 자체가 특수해서 빠른 처리가 어렵고 그래서 이 서비스가 더 가치가 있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맞습니다. 네. 그거 말고도 뭐 번역 공증이라던가 한국 분들 중국 영주권 받는 거 대행해주고 또 만료된 신분증, 여권 재발급, 그 국제서류 인증하는 아포스티유 발급 대행까지. 어휴, 진짜 중국 관련된 행정 업무는 거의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.
와.
그래서 원스톱 서비스 이걸 강조하는 거고요. 근데 또 흥미로운 점은 한국 내에서 서류를 받거나 뭐 연락하는 건 더 플러스 투어라는 한국 파트너사를 통해서 한다는 거예요.
아, 그럼 한국이랑 중국 양쪽에서 이렇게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이군요.
네네.
그럼 뭐 의뢰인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한국에 창구가 있으니까 좀 더 편하고 뭐랄까 안심이 될 수도 있겠네요.
그럴 가능성이 높죠. 네. 좀 더 구체적인 서비스랑 비용을 한번 볼까요? 운전면허증 호구부, 친족관계 증명, 결혼증명서 이런 기본 서류 공증은요. 지금 한시적으로 10만 원 특가로 제공한다고 딱 나와 있어요.
오,
번역, 공증, 아포스티유, 심지어 한국 배송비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라고 하네요. 각 서류마다 또 필요한 준비 서류 안내도 꽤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.
중국 대학 졸업 관련 증명서 공증도 같은 10만 원이네요. 오, 근데 무범죄 증명서 발급 비용은 좀 차이가 있군요. 보니까 중국 국적자는 길림성 기준으로 한 20만 원 정도인데 한국인이나 외국인이 중국 내 무범죄 기록 떼려면 대행 비용이 50만 원이에요.
꽤 차이나죠.
네, 이 차이는 왜 생기는 걸까요?
아무래도 그 외국인 서류 발급 절차가 중국인보다 더 복잡하거나 아니면 뭐 확인해야 할 게 많아서 그럴 수 있습니다. 네. 접근성의 차이라든지 필요한 서류가 다르거나 심사 과정의 차이 뭐 이런 것 때문에 비용 차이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커 보여요.
그럴 수 있겠네요.
아, 그리고 또 다른 특화 업무로 눈에 띄는 게요. 일반적인 호구부 정리 말고 결혼이나 이혼 기록 정리, 아니면 호적 말소 같이 좀 복잡한 케이스 있잖아요. 이런 걸 30만 원에 대행해 준다는 점입니다. 심지어 블랙리스트 해결도 가능하다고 언급하는데,
블랙리스트요? 그건 어떤 종류를 말하는 걸까요?
자료만 봐서는 명확하진 않은데요. 아마 출입국 관련 문제라던가 아니면 어떤 행정적인 제재 목록 같은 걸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. 워낙 민감하고 사안별로 다를 수 있어서 이건 반드시 개별 상담이 필요하다고 딱 명시하고 있어요.
아,
단순 서류 발급 대행을 넘어서 좀 더 깊숙한 문제 해결까지 영역을 넓힌 거죠.
이야, 해결 가능한 문제 범위가 진짜 넓네요. 근데 최근에는 유전자 검사 업무도 추가했다는데 행정 서비스 업체에서 유전자 검사라니요. 이건 좀 뜬금없는데요?
저도 처음엔 좀 의아했는데요. 근데 아마 그 친자확인 같은 걸 통해서 가족 관계를 법적으로 증명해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행정 절차랑 관련이 있을 겁니다.
아, 예를 들면요?
예를 들어서 뭐 자녀 호구 등록이라든지 국적 신청 아니면 특정 비자 발급 받을 때 이럴 때 필요할 수 있거든요. 한국의 한국유전자정보연구원이랑 협력한다고 하니까 아마 검사 결과의 공신력을 확보하려는 의도겠죠?
그렇군요.
행정 절차에 필요한 어떤 증빙 서류로서의 기능을 생각하고 만든 서비스 같아요.
아, 그렇게 연결될 수 있군요. 네, 합리적인 추론이네요. 그럼 이용 편의성 측면에서는 어떤 점이 좋을까요?
FAQ 같은 걸 보면요. 위탁서랑 구비 서류만 제대로 준비되면 대부분의 업무는 의뢰인이 직접 중국에 안 가도 처리가 가능하다. 이 점을 내세우더라고요.
오, 그건 진짜 큰 장점인데요.
했던 서류 문제를 생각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했다. 이런 긍정적인 내용들도 좀 보이긴 합니다.
직접 방문 없이 처리 가능하다는 건 정말 시간과 비용을 엄청 아낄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죠. 종합적으로 보면 이 서비스들은 중국 특유의 그 복잡하고 또 어떻게 보면 외국인한테는 좀 불투명하게 느껴질 수 있는 행정 시스템하고요. 한국에 계신 개인이나 기업들의 실질적인 필요 사이를 연결하는 뭐랄까 전문적인 다리 역할을 목표로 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단순 서류 발급부터 시작해서 호구 정리, 영주권, 심지어 해결이 쉽지 않은 문제까지 다루면서 전문성을 부각하고 있는 거죠.
확실히 국경을 넘나드는 행정 절차는 그 자체로 전문 서비스 영역이 될 수 있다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 슬슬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오늘 저희가 살펴본 중국 관련 행정 대행 서비스 외에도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국가 간 교류 속에 숨어있는 행정적인 어려움이나 장벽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시네요.
네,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가 나눈 정보가 여러분의 궁금증 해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